아, 이번 시간에는 그 알 권리와 잊혀질 권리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민주주의 국가에서, 어, 민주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들이 있습니다. 아, 이런 가치들 중에 하나가 바로 국민의 알 권리입니다. 아, 가장 기본적인 그런 기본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국민의 알 권리를 막거나 혹은 제한하는 그런 나라 혹은 정권을 우리는 독재국가 혹은 독재정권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나라도 어, 과거 독재정권 하에서 어, 국민들의 알 권리가 제한되는 그런 가슴 아픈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런 알, 국민들의 알 권리를 쟁취하기 위해서 끝없이, 끝없이 투쟁을 했던 그런 경험이 있죠. 유신정권이랄지, 유신정권이랄지, 아니면은 그 군부 독재 정권, 음, 이러한 정권 하에서 이러한 국민들의 알 권리를 제한한 그런 어, 사례가 있습니다. 우리 헌법 제이십일 조 일 항에서는 모든 국민은 언론 출판의 자유와 집회, 결사의 자유를 가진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국민은 어, 자기, 자기 의사를 표현할 수 있고 언론과 출판을 통해서, 그리고 어, 집회, 같이 모임을 가질 수가 있고 결사, 어떤 단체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자유를 가진다라는 뜻이죠. 라고 해서 그 국민의 알 권리를 헌법으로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의 역사는 전 세계적으로 볼 때 민주주의의 역사는 바로 이런 국민들의 알 권리를 보장받기 위한 그런 어, 지난하고 처절한 싸움이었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자, 그렇다면 잊혀질 권리는 무엇일까요? 잊혀질 권리. 아, 잊혀질 권리는 어, 정보화 사회 혹은 그 디지털 문화가 만들어낸 새로운 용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휴대폰이나 인터넷, 인터넷 사용을 많이 하지요. 아, 이럴 때 그 모바일, 모바일 메신저부터 어, 그 인터넷에 올린 어, 글이나 사진 혹은 댓글 이런, 이런 글들을 삭제할 수 있는, 삭제를 해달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말합니다. 아, 알 권리와는 달리 헌법에서 보장받고 있는 그런 권리는 아니겠죠.
자, 그러면은 좀 더 한번 자세하게 그 잊혀질 권리에 대해서 한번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디지털 흔적, 어, 디지털 흔적이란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어, 영어로는 digital footprint, 어, footprint가 발자국이라는 뜻이니까 어, 디지털 흔적을 footprint라고 어, 말을 합니다. 어, 이와 같은 그 디지털 흔적이라는 것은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 등에서 어, 서로 글을 주고받거나 또는 누군가와 어떤 메시지를 주고받는 그런 기록들을 말합니다. 여러분 일기를 쓰나요? 어, 잘 안 쓰죠. 어, 요즘 또 편지 같은 것도 잘 안 쓰는데 이런 일기장이나 편지 같은 어, 이런 아날로그, 아날로그라고 하죠. 아날로그 기록들은 내가 찢어버리거나 어, 불태워버리면은 흔적이 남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 이런 인터넷이나 어, 어떤 에스엔에스, 그다음 모바일 이런 데에 아, 기록된 그런 디지털 기록들은 어, 내가 컴퓨터나 휴대폰에서 삭제를 했다고 하더라도 어, 그 서버, 서버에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아, 얼마 전 경찰 공무원에 합격한, 아주 어렵게 합격한 젊은이가 있었어요. 어, 요즘 공무원 시험들이 굉장히 어렵죠. 아, 열심히 공부해서 합격을 했는데 어, 이 디지털 흔적 때문에 합격이 취소가 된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어, 이 사람은 어, 고등학교 시절에 어, 우연히 인터넷상에다가 그, 그 악플을, 악플을 달았는데 이 흔적이, 흔적이 어, 발견되는 바람에 경찰 공무원의 자격이 없다고 해서 합격이 취소가 된 겁니다. 본인으로서는 굉장히 억울할 수도 있겠죠. 십 년이 훨씬 넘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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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철없이 단 하나의 댓글 때문에 인생을 망치게 된 이러한 사례를 두고 어, 한때 많은 논란들이 서로 일었습니다. 한 번의 실수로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어, 뭐 이런 여론부터 아니다. 공무원이 되려면은 어, 아주 엄격한 잣대가 필요하다. 그래서 일벌백계하는 게 맞다. 일벌백계라는 것은 한 사람을 벌, 한 사람을 벌함으로써 백 사람을 어, 깨닫게 한다. 이런 뜻이겠죠. 음. 자, 여러분은 어떤 입장인가요?
이 같은 어, 디지털 흔적에 대해서 어, 많은 전문가들은 우리 사회가 정보화 사회로 아, 급속히 발전하면서 어, 생겨나게 된 하나의 병리현상, 어, 다른 말로 하면은 부작용이라고 하죠. 어, 이 부작용이라고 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 이러한 그 디지털 흔적을 범죄에 악용하는 사례가 아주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잊혀질 권리를 주장하는 그런 목소리가 힘을 얻게 된 거죠. 유럽에서는 이미 잊혀질 권리와 관련된 어, 법들이 어, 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구글, 구글과 같은 이런 세계적인 그 기업들이 이미 잊혀질 권리에 대해서 인정을 하기 시작을 했죠. 최근에는 우리나라도, 우리 정부도 법적인 검토에 나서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렇게 유럽과 각국에서 잊혀질 권리에 대한 관심이 증폭되면서 새로운 직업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음, 인터넷에 올린 그 게시물이나 댓글을 어, 그 작성한 사람 대신에 말끔하게, 어, 말끔하게 서버에서 그걸 다 찾아서 다 지워주는 그런 서비스가 등장하게 된 거죠. 이른바 아, 디지털 장의사라고 하는 직업입니다. 아마 머지않아서 곧 어, 디지털 세탁소도 생겨날 전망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직업들이 굉장히 유망한 직업군으로 어, 지금 분류가 되고 있죠. 참 재밌는 세상입니다. 아, 디지털 문화의 하나의 새로운 풍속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위에서 공부했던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한번 써보는 코너를 어, 마련하도록 했습니다. 자, 여러분은 잊혀질 권리에 대해서 찬성을 하는 쪽인가요? 아니면 반대하는 쪽인가요? 어, 찬성과 반대 중 하나의 입장을 정하고 그 이유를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의 경험을 예로 들어도 좋고 앞서 얘기했던 합격이 취소됐던 그 경찰 공무원의 예를 들어도 좋겠습니다.